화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은 모두 여섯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잘 한번 봐주세요. 자, 일 번은요, 남원에서 산채가 된 호피반입니다. 순수한 우리나라 호피반이에요. 자, 이 번은 원홍설이고요. 삼 번은 신라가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은 홍화 천홍보가 되겠고요. 자, 오 번은 예쁜 산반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육 번은요, 어, 천종무지가 되겠습니다. 모두 요렇게, 어, 여섯 품종입니다. 일 번은, 어, 호피반입니다. 아, 남원에서 산채가 된 순수한 우리나라 호피반인데요. 어, 아주 황색의 호피 무늬가 대절반으로 잘 들어있죠. 자, 무늬의 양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황색입니다. 자, 뒤쪽은 조금, 어, 나이가 있다 보니까 많이 상했어요. 그런데 이제 원래 촉은 잘 나왔죠. 이렇게 대절반이 아주 잘 먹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뒤쪽의 뿌리는 뭐, 어, 거의 없는 상태지만 전진촉의 예, 뿌리가, 어, 세 가닥 정도 내렸고 뒤쪽에 두 가닥 정도가 남아 있어서 아주 뿌리 상태는 뭐, 어, 그런대로 어, 괜찮습니다. 음, 키울만 하지요. 자, 아주 색감이 좋은, 어, 그런 남원산 호피반입니다. 자, 진짜 우리 토종 호피반 정말 보기 힘들죠. 자, 요 놈은요, 어, 길이가 십 센티미터에 폭이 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입니다. 이 번은, 어, 두화 수채 색설 원홍설이 되겠습니다. 자, 뭐 원홍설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정확한 삼회품이죠. 두화의 색설의 수채, 이렇게 해서 정확한 삼회품. 자, 보기 드뭅니다. 우리나라에서 삼회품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어, 뭐 천운소, 뭐 보름달 정도랄까요? 어, 그 정도, 어, 되는, 어, 아주, 어, 멋진, 어, 두화의 수채의 색설까지 먹은 그런 아주, 어, 삼회품인 어, 원홍설이죠. 옛날에는 촉단 가격이 일억을 넘었던, 어, 그런 적도 있는 원홍설이고요. 자, 요놈은요, 원래 원홍설 잎 자체가 잎변으로 되어 있었어요. 꽃과 엽의 조화가 아주 아름다운 그런 품종이기도 합니다. 아주 저 단엽처럼 어, 엽새가 아주 좋죠. 엽 모양 꼴이요. 자, 요놈은 두 촉인데요. 신화도 요렇게 하나 붙어 있고 신화에서도 뿌리가 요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어, 뿌리가, 어, 요렇게 내리고 있고요. 어, 원래 모촉 뿌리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요렇게 신화가 자라고 있는 그런 모습의 원홍설입니다.
자, 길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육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이 원홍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삼 번은 단엽복륜 신라 두촉이 되겠습니다. 자, 신라입니다. 자, 신라는, 어, 우리나라에서, 어, 최상위권에 있는 세계에서 몇 없는 단엽복륜입니다. 아주, 어, 단엽의 전형적인 단엽의 잎에, 어, 복륜 무늬가 아주 잘 먹은 그런 신라이지요. 자, 요 놈은요, 잎장 두 장짜리에서 잎장 세 장짜리가 나왔고요. 아주 예쁘게 요렇게 나왔고요. 어, 요런 모양입니다. 자, 뿌리는요, 모촉에 세 가닥이 있고요. 자, 신화에서 한 가닥이 예쁘게 요렇게 내려 있습니다. 자, 뿌리는 뭐 요 신화에서는 뿌리가 또 내리겠죠. 자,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요렇게 아주, 어, 요런 모양입니다. 음. 자, 뒤쪽에서 약간 요렇게, 어, 무늬 부분에 요렇게 검은 반점이 몇 개 보이긴 합니다만은 나머지는 다 깨끗하고요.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어, 아주 잘 먹었죠. 복륜도. 자, 요런 신라입니다. 잘 보시고요. 자, 뿌리도 뭐 요렇습니다. 아, 이렇게 종자로 아주 키워볼 만한 그런 멋진 신라입니다. 자, 길이는 모촉을 기준으로 생각합니다. 자, 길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라사가 요렇게 비춰지죠. 자, 요런 신라의 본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요 신라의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자, 이십삼만 원입니다. 사 번은 멋진 홍화 천홍보 두 촉이 되겠습니다. 홍화 천홍보입니다. 자, 천홍보는요, 어, 명명된 지 얼마 안 됐죠. 어, 아주 좋은 화형에 적홍색의 화색이 아주 뛰어난 명품 홍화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몇 안 되는 홍화의 상위권에 위치하는 그런 멋진 천홍보입니다. 자, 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예, 정말 멋지죠? 자, 그런 천홍보이고요. 자, 요놈은 상작 두 촉입니다. 아주 잎장이 전진촉 잎장이요, 여섯 장이나 되고요. 어, 뒤에 촉도요, 다섯 장이나 되는 그런, 어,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뿌리도 뭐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죠. 자, 요런 뿌리를 갖고 있는 천홍보가 되겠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자, 천홍보 이런 상작 보기 힘듭니다. 자, 그래서 길이는 이십육 센티미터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천홍보의 가격 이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천홍보의 가격 이십오만 원입니다. 한번 키워볼 만한 멋진 홍화입니다.
자, 육, 어, 오 번은 아주 멋진 산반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아주 예쁜 산반입니다. 자, 축입으로 아주 깊숙이 산반을 먹었고요. 입엽성으로 아주 빳빳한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는 그런, 어, 산반이고, 엽육도 상당히 두터운 그런 산반의 명품이 되겠습니다. 아주 멋지죠? 자, 어, 이렇게 산반이 아주 잘 먹어 있는 그런 멋진, 어, 입변 형태의 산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 촉에서 뒤촉은 뭐 잘리고 그렇습니다. 나이가 좀 있었어요. 자, 전진촉은 아주 잘 받아냈어요. 어, 무늬도 아주 좋아졌고요. 초세도 아주 좋아졌고요. 잎장도 다섯 장이나 됩니다. 이제 그런 산반은요, 이렇게 깊숙하게 아주 잘 먹었죠. 이렇게, 음, 잎장마다 잘 먹어 있고요. 자, 뿌리도 깨끗합니다. 이런 상태로 되어 있는, 어, 산반입니다. 자, 요 놈은요, 길이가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칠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요 산반의 가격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 육 번은 천종무지가 되겠습니다. 천종무지 한 촉입니다. 아, 천종은 여러분들 아다시피, 어, 중투는 단엽 중투이고요. 꽃은 두화이고요. 어, 중투에서 피는 꽃은, 어, 국내 유일의 중투 두화가 피는 그런 아주 멋진 품종이죠. 자, 이 두화가요, 아주 정두화로서요, 어, 멋진 두화를 피는데, 이런 무지에서도 예쁜 두화를 피우죠. 그, 어, 아직 이 천종무지나 태왕무지, 뭐 성경무지, 이런 무지촉들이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요즘. 자, 그래서, 어, 요, 어, 요 놈은요, 잎장이 무려 다섯 장이나 됩니다. 아, 잎장 다섯 장짜리 천종이고요. 뿌리는 깔끔한 뿌리 역시, 예, 다섯 개가 내려져 있는 그런 상태의 천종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주 좋아요. 음, 또 요런 상태입니다. 뭐 한번 기대를 하면서 키워볼 만하죠. 뭐 중투로 갈 일이야 별로 없겠지만은 그래도 꽃은 멋진 두화를 피우니까요. 만에 하나 뭐 중투로라도 터지준다면 대박이 되겠습니다만은 그럴 확률은 거의 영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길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어, 자기 꽤 괜찮은, 어, 그런 천종입니다. 어, 그래서 요 천종의 가격은 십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천종의 가격 십사만 원입니다. 자, 화요일 아침에 이렇게 모두 여섯 품종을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찬찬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하여튼, 어, 비 온 후, 어, 기온이 뚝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지요. 자, 그래도 우리 난초 예쁘게 잘 키우시고요. 어, 난초가 감기 들지 않도록, 어, 온도를 연착륙할 수 있게끔 서서히 낮추어가는 어, 그런 방법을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즐거운 애란생활 되시고요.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